대구에 짐을 푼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번 주가 코로나십구 대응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네, 중대본 회의 모두발언 함께 들어보시죠.
이번 주는 코로나십구 대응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코로나십구와의 전투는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민과 관, 지방과 중앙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신속히 대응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대응과 현장에서의 체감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곳 현장에 머무르면서 이런 차이를 최대한 좁히겠습니다. 정부는 사 주 이내에 대구시를 안정적인 상황으로 전환시키기 위해 고강도의 방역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조기에 찾아내서 격리하고 치료하려면 검체 채취와 검사, 확진 후 입원까지 시차를 최대한 줄여야 하고 병상과 인력, 물품이 적기에 제공되어야 합니다. 절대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모든 자원과 수단을 총동원하겠습니다. 다행히 많은 의료진이 전국에서 자원에 달려와 주셨고 대구에서 사투를 벌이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환자가 계속 늘고 있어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료진의 협조와 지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현장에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신 의료진에게 최대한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